두 번째, 초대왕 사울의 통치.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 살면서 왕이 다스리는 주변 나라들을 보아왔기 때문에 그들도 왕을 세워달라고 사무엘에게 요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자신을 그들의 왕으로 섬기지 않으려는 것을 아시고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울에게 기름을 부으라. 그리하여 사울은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미스바에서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길르앗 야베스에서 암몬 사람들을 물리치고 나서야 백성의 지지를 받고 길갈에서 왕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쟁 중에 사무엘 대신 번제를 드렸기 때문에 사무엘에게 책망을 받았으며 아말렉을 진멸하라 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 후 사울은 십여 년 동안 다윗을 죽이려고 세월을 헛되이 보내다가 마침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비참하게 죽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이스라엘 백성이 왕을 요구함. 사무엘이 나이가 들어 늙자 자기 아들인 요엘과 아비야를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웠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의 아들들은 브엘세바에서 아버지 사무엘처럼 살지 않고 뇌물을 받으며 공정한 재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이제 당신께서는 연세가 많으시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과 같이 바르게 살지 않으니 다른 민족처럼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서 우리를 다스리게 해주십시오. 사무엘은 그 말을 듣고 마음이 상하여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자 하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백성이 너에게 하는 모든 말을 들어주어라. 그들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버려 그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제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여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에 대해서 알려주어라. 사무엘은 왕을 구하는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왕은 여러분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싸움터로 데려갈 것이고 딸들을 데려다가 일을 시킬 것이며 세금도 걷어들일 것이오. 여러분은 왕 때문에 부르짖을 것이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응답하지 않으실 것이오. 그러나 사람들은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고 왕이 우리를 다스릴 것이며 그가 우리보다 앞장서서 우리를 위해 싸울 것이오 라고 말하면서 왕을 요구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어 그들을 위해 왕을 세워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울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음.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에게 사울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그는 잘생긴 청년으로서 키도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는 더 컸습니다. 어느 날 사울의 아버지 기스는 사울에게 말했습니다. 잃어버린 나귀를 찾아오너라. 그래서 사울은 종을 데리고 에브라임 산지와 베냐민 땅으로 가서 찾아보았으나 찾지 못하였습니다. 사울이 라마 근처 숲땅에 도착했을 때 사울의 종이 말했습니다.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으니 그분에게 가서 물어보시지요. 그리하여 사울과 종은 그 성읍으로 가는 언덕으로 올라갔습니다. 사무엘도 그 성읍에 있는 산당으로 가던 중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이 여기 오기 하루 전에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너에게 보내겠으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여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할 것이다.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이르렀다. 사무엘의 미스바 전투 승리 이후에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지배로부터 많이 벗어났지만 여전히 블레셋의 계속되는 위협과 압제 속에 있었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을 보는 순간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이는 내가 너에게 말했던 사람이니 그가 내 백성을 다스릴 것이다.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 말했습니다. 당신은 오늘 나와 함께 음식을 먹을 것이며 내일 아침에 내가 당신을 보내주겠소. 잃어버린 나귀는 찾았으니 걱정하지 마시오. 온 이스라엘이 지금 당신을 바라고 있소. 저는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가장 작은 베냐민 사람이 아닙니까? 어찌하여 저에게 이같이 말씀하십니까? 다음 날 아침 사무엘은 기름병을 가져와 사울의 머리 위에 붓고 입을 맞추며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소. 그 증거로 오늘 여기서 떠나가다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세 가지 표징, 즉 두 사람이 나귀를 찾았다고 알려줄 것이며 하나님을 뵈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고 선지자들을 만나 사울 자신도 예언하게 될 것을 보여주시면 당신이 할 수 있는 어떤 일이든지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보다 먼저 길갈로 가십시오.
내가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 위해 당신에게 내려갈 것이니 내가 당신에게 가서 당신이 할 일을 알려줄 때까지 칠 일 동안 기다리십시오. 사울이 사무엘을 떠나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셨으며 그날 세 가지 표징들이 다 일어났습니다. 사울과 그의 종이 기브아에 도착했을 때 그를 만나러 오는 선지자 무리가 있었는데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강하게 임하시니 사울이 그들 가운데서 예언을 하였습니다. 그 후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하나님 앞, 즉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막이나 법궤, 에봇 앞에 모아놓고 열두 지파 중에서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러자 베냐민 지파의 마드리 가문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습니다. 사람들이 사울을 찾았지만 그가 보이지 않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그가 짐짝 사이에 숨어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가서 사울을 데려온 후에 왕 만세 라고 외쳤습니다. 사무엘은 왕의 제도를 백성에게 알려준 다음 그것을 책에 기록하여 하나님 앞에 보관해 두었습니다. 사울이 기브아의 자기 집으로 돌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감동시킨 용사들이 사울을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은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라고 말하면서 그를 무시하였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잠자코 있었습니다. 삼. 사울의 첫 승리와 왕으로 즉위. 그 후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를 포위하였습니다. 야베스 장로들이 나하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그리하면 우리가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내가 너희 오른쪽 눈을 모두 빼고 이스라엘을 모욕한 후에야 너희와 조약을 맺겠다. 그러자 야베스 장로들은 나하스에게 칠 일간의 여유를 달라고 말한 다음에 전령을 사울이 있는 기브아로 보냈습니다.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야베스에서 온 전령의 말을 들었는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강하게 임하시니 분노가 크게 타올랐습니다. 사울은 소 두 마리를 잡아 토막을 내고 그것을 이스라엘 전역에 보내면서 누구든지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않으면 그 사람의 소도 이처럼 만들 것이다 라고 선포하였습니다. 그러자 모든 백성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하나같이 나아왔습니다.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을 세어보니 이스라엘, 즉 유다 지파를 제외한 열한 지파 사람이 삼십만 명이고 유다 지파 사람이 삼만 명이었습니다. 다음 날 새벽 사울은 백성을 세 부대로 나눠 암몬 사람들의 진영으로 쳐들어가서 정오까지 그들을 쳐 죽이고 크게 이겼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사무엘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이전에 사울이 어떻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라고 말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 사람들을 넘겨주십시오. 우리가 그들을 죽이겠습니다. 그 말을 듣고 사울이 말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구원을 베푸셨기 때문에 사람을 죽일 수 없소. 그때 사무엘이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자, 우리가 길갈로 가서 사울이 우리의 왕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선포하고 왕국을 새롭게 합시다. 그래서 모든 백성은 길갈로 가서 하나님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하나님께 화목제물을 드리면서 매우 기뻐하였습니다.